염상섭. 천팔백구십칠 년 팔월 삼십일에서 천구백육십삼 년 삼월 십사일. 자연주의 및 사실주의 문학을 작품에 보여준 최초의 소설가. 대표작 가운데 표본실의 청개구리는 한국 최초의 자연주의적인 소설로 평가된다. 아시아 자유문학상, 대한민국 예술원상, 삼일문화상 등을 수상하였다. 호횡보. 서울 출생. 보성전문학교에 재학 중 도일하여 교토부립중학 경도부립중학을 졸업, 게이오 경흥대학 사학과에 입학했으나 삼일운동에 가담한 혐의로 투옥되었다가 귀국, 동아일보 기자가 되었다. 천구백이십 년 폐허지 동인에 가담하여 문학의 길에 투신했다. 천구백이십일 년 개벽지의 단편 표본실의 청개구리를 발표하여 문단적인 위치를 굳히고 천구백이십이 년에는 최남선이 주재하던 주간종합지 동명에서 기자로 활약했으며 현진건과 함께 시대일보 매일신보 등에서 일하기도 했다. 천구백사십육 년 경향신문 창간과 동시에 편집국장, 육이오 전쟁 때는 해군 정훈국에 근무했다. 주요 작품으로는 만세전 잊을 수 없는 사람들 금반지 고독과 장편 삼 대 등이 있고 팔일오 광복 후에도 두파산 일대의 유업 짓지 않는 개 등의 단편과 장편 취우 등이 있다. 자연주의 및 사실주의 문학을 이 땅에 건설한 최초의 작가로서 김동인, 현진건과 함께 뚜렷한 공적을 남겼다. 특히 그의 처녀작 표본실의 청개구리는 한국 최초의 자연주의적인 소설로 평가되며 그 후의 대부분의 소설은 전형적인 사실주의 계열의 작품으로 일관되었다. 천구백오십삼 년 서울시 문화상을 받았고 예술원 종신회원에 추대되었으며 천구백오십오 년 서라벌 예술대학장에 취임하고 아시아 자유문학상, 천구백오십육 년 대한민국 예술원상, 천구백육십이 년에 삼일문화상, 천구백칠십일 년 문화훈장 은관 등을 받았다.